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라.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의 영혼과 삶에 은총과 은혜를 내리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저희들의 연약함을 세워주시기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그 손길에 의하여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복되고 거룩한 삶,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의인의 길을 가게 하옵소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90장 1절 찬송 드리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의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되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함께 보실 말씀 시편 37편 32절에서 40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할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를 본즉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돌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clears throat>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예, 오늘 37편 이제 마지막 말씀입니다. 악인들의 길입니다. 들판에 양떼와 이리떼가 같이 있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양들은 모두 이리의 밥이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있으면 믿지 않는 사람들의 다 믿는 사람들을 쓰러뜨리고 넘어뜨리고 하나도 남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악인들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끝에 가면 결과가 뒤집힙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간섭하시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학자가 사람들에게 많이 나누어 주는 사람 giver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에게 받기만을 좋아하는 사람을 taker, 받기만 하는 사람이라고 taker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가면 큰 성공을 이룬 사람들은 taker가 아니고 giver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죠. 32절에 보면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틈틈이 염탐하고 기회가 생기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인들. 누군가 자신의 야망과 욕심에 방해가 되면 그를 제거하는 일 서슴지 않습니다. 이러한 악인이 의인을 살해하려고 기회만 엿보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나를 잡으려고 노리고 있는 그런 상황. 그런 평소처럼 행동하면 공격당해 죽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어떤 면에서 보면 어리석은 모습이 있어요. 누군가 자신을 죽이도록 싫어하고 미워하는데 아무것도 몰라요. 악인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백성은 결국은 망해야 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간발의 차이로 악인의 손에서 지켜주십니다. 33절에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악인의 함정 빠뜨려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정작 의인은 함정인지 모르고 지나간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비껴가게 하십니다. 악인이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재판을 하는 상황에 의인에게 새로운 증거가 나오고 증인이 나타나 결과가 뒤집힙니다. 악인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의인이 누명을 쓰고 누명을 뒤집었을 때, 절망적인 상황에 처할 때도 하나님께서 성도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34절에 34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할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 네가 똑똑히 보리. 하나님께서 의인들에겐 땅을 차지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는 팔복의 말씀처럼 의인은 땅을 차지하고요, 악인은 끊어진다고 하나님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35절 36절에 보면 악인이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리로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상황이 기억이 납니다. 큰 무성한 나무, 열매가 없습니다. 저주받아 결국 말라 죽죠. 과일나무 중에 열매 맺지 않는 나무는 결국은 잘라지게 됩니다. 그것이 농사를 짓고 나무를 키우는 분의 태도이고 마음입니다. 소나무 재선충이 있습니다. 벌레가 기생하면 그 나무를 살릴 수 없다고 해요. 그래서 나무를 잘라버린다고 합니다. 벌레가 생기지 않게 약을 쳐놓고 그렇게 합니다. 교만과 죄, 교만의 죄로 악인은 멸망하게 됩니다. 잘라지게 됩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평안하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37절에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연단 가운데 곤고한 가운데도 하나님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에게 놀라운 평화를 주십니다. 저희들 삶에 하나님의 평안이 끊이지 아니하시기를 원합니다. 39절, 38, 39절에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시로다. 악한 자들의 교만, 악한 자들은 그 교만함을 이기지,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합니다. 교만함을 이기지 못해요. 교만하여 결국 망하게 됩니다. 미래가 없게 되죠. 하나님의 백성은 교만과 죄악의 결과를 알기 때문에 겸손하고요. 하나님 앞에 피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건지시죠. 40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살려고 그의 도우심을 구하며 바라며 그렇게 사는 태도를 견지하며 그렇게 날마다 세워져야 할 줄로 압니다. 교만함을 버리시고 악인의 성공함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바라며 더욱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께서 저희들 지키시고 도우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여, 주의 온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 삶 가운데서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 온전함이, 하나님의 거룩함이 저희들 삶 가운데 있어서 주의 뜻을 통하여 주의 온전하심을 통하여 세워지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잠시의 평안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평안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거룩함 가운데 세워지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도우시고 세우시는 줄 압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께서 저희들의 삶을 지키시고 도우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